슈퍼 MP3 COWON X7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COWON X7 화이트 컬러 모델로 촬영되었습니다. COWON X7 모델은 번들 이어폰, 사용자 매뉴얼, 전원 어댑터, hand strap, USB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X7 모델은 터치스크린을 지원하는 모델로 전면에는 4.3인치 터치스크린 액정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면 하단에는 메인 버튼과 스피커가 위치하고 있으며 제품 좌측에는 볼륨 버튼이 있습니다. 제품 우측에는 전원 hold 버튼과 스트랩 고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품 뒷면에는 녹음을 위한 내장 마이크 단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품 하단에는 전원 어댑터 단자, 커버를 열면 USB, AV 단자, 리셋홀, 이어폰 단자가 있습니다. COWON X7 모델은 내장 배터리를 사용한 모델로 오동작으로 인한 제품 멈춤 현상이 발생하면 리셋 버튼을 눌러서 강제로 전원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COWON X7 모델은 화면을 직접 터치하여 조작이 가능합니다. 다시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전원이 꺼집니다. 이상으로 COWON X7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